내 이름은 루카. 난 인간 세계에서 누군가를 찾고 있어. 빗소리 밀라노 대성당 종탑 사이로 빗소리 새하얀 대리석 보도블럭 위로 하늘에서 쏟아지는 음악 소리 지상으로 쏟아지는 음표와 쉼표 오선지에 담아 노래해 노래해. 밤하늘 밀라노 대성당 첨탑 사이로 검푸른 베일에 감싸인 별자리의 역사 소리 없이 스쳐가는 작은 생명 지상에서 사라지는 슬픈 눈빛 캔버스에 담아 그려봐 펼쳐봐. 난 그런 음악가를 찾아 그 노래를 찾아 세상을 떠도는 천사. 난 그런 화가를 찾아 그런 조각가를 찾아 세상을 헤매는 천사. 시와 소설 속에 그 그림들 속에 마법의 주문과 그 멜로디 속에 세상을 흐르는 시간 시간을 흐르는 사람. 신의 은총을 들어온 예술가를 찾아 그 찬란한 영광 속에 그림을 그리고 어두운 세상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순간을 찬미하는 노래를 부르는 난 그런 음악가를 찾아 그 노래를 찾아 세상을 떠도는 천사. 난 그런 화가를 찾아 그런 조각가를 찾아 세상을 헤매는 천사. 시와 소설 속에 그 그림들 속에 마법의 그 멜로디 속에 세상을 흐르는 시간을 흐르는 사랑을 따라 세상을 떠도는 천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바로 그냥 나오셨네요. 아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아, 저는 두 분께서 어떻게 이제 소개를 좀 해주시면서 나오실 줄 알아갖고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로 나오셨는데 음악이 나오자마자 딱 끊으셨거든요.
아, 네.
하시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신지?
아니요, 제 큐 사인이 있어가지고요.
아, 그럼 여러분들 좀 보이시죠?
네.
이게 다 카메라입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 지금까지 찍었던 모습은 다 개인 소장하거나 삭제해 주시고 다 얘기가 다 되신 거죠?
네, 됐습니다.
네, 그럼 다시 들어갔다가 멋있게 나옵니다.
다시 돌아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박정혁 배우였다 생각하시고 새로운 세상. 너무 비웃는 거 아닙니까? 자, I say welcome, you say 대학로. Welcome, welcome. 박정혁이다. 생각. 새로운 세상 끝났다. 암전 박수. 조용히 퇴장.
내 이름은 루카. 난.